하나만으론 의미가 없지만 둘이 만나면 따뜻한 사랑으로 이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세요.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우리 이웃들. 나와 이웃이 하나가 되는 진정한 의미를 깨닫는 순간, 세상은 더욱 행복해집니다.
이 캠페인은 당진시와 함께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연말연시가 되자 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날씨를 녹이는 훈훈한 소식들도 들려오고 있는데요. 희망 이천십구 나눔 캠페인이 지난 이십 일부터 이천십구 년 일월 삼십일 일까지 이어집니다. 십사 일에 열린 개막식에서는 성금 전달식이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이 현장을 전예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당진시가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집중 모금에 돌입하며 지난 십사일 당진시청 대강당에서 희망 이천십구 나눔 캠페인 개막식을 열었습니다. 이번 나눔 캠페인은 사랑의 열매 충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 당진시 복지재단과 함께 이천십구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칠십삼 일간 계속될 예정입니다. 개막식에서는 해나루 영농조합을 포함한 다섯 개 기업과 일반 시민 여덟 명에게 모금 유공자 표창이 수여됐으며 성금 전달식에서는 기업인과 지역 시민단체를 비롯해 다양한 연령대의 당진 시민들이 성금을 기부하며 따뜻한 동행에 함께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이 고사리 손으로 차곡차곡 모은 성금을 기부해 보는 이들의 마음을 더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집중 모금 기간 동안 기부에 동참하고 싶은 당진 시민은 시청 민원실에 설치된 모금함에 직접 기부하거나 통화 한 건당 삼천 원이 자동 기부되는 에이아르에스 전화 혹은 전용 계좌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JIB뉴스 전예은입니다.
당진 적십자 봉사관에서는 따뜻한 사랑의 빵굼터 봉사가 이어졌습니다. 이 자리에는 신병섭 부시장도 참석해 직접 빵 만들기에 손을 보탰는데요. 김미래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당진지구협의회가 십사일 사랑의 빵굼터 연말봉사를 펼쳤습니다. 적십자 봉사관 희망나눔 봉사센터에서 기동봉사회와 다문화 봉사회, 당진화력봉사회 등 삼십 명이 참석했습니다. 빵굼터 봉사는 생활이 어려운 이웃에게 식사 대용이나 간식용으로 간단히 먹을 수 있는 빵을 만들어 전달하는 취지로 마련됐습니다.
사랑의 빵 나눔 봉사활동에 참여한 봉사회 회원들은 롤케이크를 만들었으며 밀가루 반죽부터 굽기, 포장까지 전 과정의 제빵 봉사활동에 직접 참여했습니다. 한편 이날 봉사에는 신병섭 부시장도 참석해 빵 만드는 모든 과정에 함께했습니다. JIB뉴스 김미래입니다.
이천십팔 년 당진시 여성친화도시 포럼이 열렸습니다. 이날 당진시는 시민들의 의견을 모아 시책에 반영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천십팔 년 당진시 여성친화도시 포럼이 당진 트레이닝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포럼은 여성친화도시 당진에 바란다를 주제로 여성친화도시 조성협의회 전문가와 시민 등 백 명이 참여했습니다. 당진시는 시민들의 의견을 당진시 여성정책에 반영하고 공감대를 형성하고자 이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아, 예. 오늘의 여성친화도시 포럼은 당진시 정책 방향과 연계한 추진 전략별 세부 사업 발굴 및 사업계획 수립에 시민들의 의견이 소중하기 때문에 오늘의 자리를 마련하게 된 거고요. 오늘의 그 소중하게 주신 시민들의 의견을 저희 사업계획에 수립하는데 예, 최선을 다해서 반영하도록 예, 하겠습니다.
한서대학교 김윤정 교수가 여성친화도시 중장기 발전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김 교수는 여성친화도시라는 시민의 체감도를 확산하고 살기 편한 안심도시를 구축하며 소외 없는 지역 간 동반 성장을 이루고자 이십삼 대 추진과제를 제안했습니다. 김 교수는 당진은 남성 중심의 산업구조이기 때문에 전국 이 위의 고용률을 자랑함에도 여성의 경제활동은 이십구 퍼센트대에 머무르고 있음을 지적하며 여성 일자리 사업 추진과 여성 희망배움카드 발급 사업을 제안했습니다. 이어 시민들과 전문가들은 양성평등 제도와 여성의 경제활동, 사회활동 분야를 포함한 여덟 개 분과로 나뉘어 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당진시는 이번 포럼에서 제안된 내용들을 토대로 관련 부서별 검토를 거쳐 여성 친화도시 조성 사업에 적극적으로 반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당진 지역 특수교육 대상 학생을 위해 설립을 추진하고 있는 당진 나래학교가 교육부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했습니다. 그동안 관내 특수학교가 없어 서산과 아산으로 원거리 통학을 하던 불편함이 해소될 전망입니다. 김미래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남도 교육청은 당진지역 특수교육 대상 학생의 교육기회 보장을 위해 설립 추진하고 있는 당진 나래학교가 교육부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진 나래학교는 당진 지역 특수교육대상 학생의 교육권 보장을 위해 충남도 교육청이 지난 유월에 설명회를 실시하면서 추진되기 시작했습니다. 칠월 충남교육청 자체 투자심사를 통과한 후 십이일 교육부 중앙투자심사에서 적정으로 승인 통지를 받아 이천이십일 년 개교가 가능하게 됐습니다. 당진 나래학교는 총 열일곱 학급 백십육 명 규모로 설립되며 제품 생산실, 조리실 등의 현장 맞춤형 직업교육실과 특별교육실, 치료실 등을 갖추어 장애 학생이 교육을 받는 데 편리한 무장애시설로 설립됩니다. 또한 당진 나래학교가 설립되면 당진 지역 특수교육대상 학생은 관내 특수학교가 없어 서산 성봉학교와 아산 성심학교로 원거리 통학을 하는 불편함과 과밀학급이 해소될 전망입니다. JIB뉴스 김미래입니다.
개정된 근로기준법에 의해 내년부터는 시내버스 일부 노선이 감축 감외됩니다. 당진 버스업계가 직격탄을 맞게 된 것인데요. 불편은 온전히 시민들에게 돌아갈 것으로 우려됩니다. 전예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근로기준법 개정 직후 버스업계를 중심으로 제기돼왔던 문제들이 결국 당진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당진시는 내년 일월 일일부터 당진시 관내의 시내버스 노선 일부를 감축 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감축은 근로기준법 개정과 그동안 특례업종으로 구분돼 장시간 근로가 가능했던 노선버스업이 특례업종에서 제외됨에 따른 것입니다. 이제 당진 시내 시내버스는 감외 서른네 개, 감축 다섯 개, 노선 통합 세 개, 주말 운휴 추가 지정 세 개 노선 등이 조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특히 감외 노선의 경우 육십육 회가 줄어들게 되는 것이라 시민의 발인 버스 운행 노선 감축으로 인해 교통약자의 불편이 가중화될 것으로 우려됩니다. 더욱이 이러한 근로기준법 개정으로 인한 혼란은 지난 칠월부터 예상돼 왔던 것이라 시가 근본적인 해결책을 마련하지 못하고 감축과 감외를 지켜보기만 하며 시민들의 양해만을 바라는 것은 아쉬움이 남는 대목입니다. 교통 오지로 불려왔던 당진시가 앞으로 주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펼칠지 주목됩니다. JIB뉴스 전예은입니다.
이천십팔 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당진경찰서가 올 한 해 당진에서 발생한 교통사고 유형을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칠십 대 이상 어르신 교통사망사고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진경찰서가 올 한 해 당진 내 발생한 교통사고 유형을 분석한 결과 칠십 대 이상 어르신 교통사망사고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교통사고 사망자 중 칠십 대 이상 어르신이 절반 가까이 차지한 가운데 최다 발생사고 원인은 안전운전 불이행이고 사고 유형은 자동차와 보행자 간 사고가 많았습니다. 특히 자동차와 보행자 간 사고의 대부분은 무단횡단 사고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어르신들은 운동신경이 이십, 삼십 대에 비해 느린 데다가 자동차가 오는 방향을 전혀 보지 않고 무단횡단하다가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횡단보도로 보행해야 하며 야간 보행 시 밝은색 옷을 입도록 하여 운전자들의 시야에 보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최정우 당진경찰서장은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교통법규 위반 운전자들에게 강력계도 및 단속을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위험 교통시설에 대한 보안을 철저히 하며 교통안전 홍보활동을 계속할 것이지만 보다 중요한 것은 운전자들이 스스로 방어운전을 하고 교통법규 준수의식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겨울철에는 기상악화 등으로 해양사고 발생 가능성도 높아지는데요. 태안해경이 선박 운항 질서를 확립하기 위해 내년 일월 십삼일까지 음주운항 선박 특별단속을 실시합니다. 태안해경이 동절기 해양사고를 예방하고 선박 운항 질서를 확립하기 위해 내년 일월 십삼일까지 음주운항 선박 특별단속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특별단속 기간 중 음주운항이나 다중이용 선박에서의 승객 음주행위, 구명조끼 미착용 등 안전위반 행위에 대해 집중적으로 단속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해상에서의 음주운항 단속 기준은 혈중알코올 농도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으로 적발되면 오 톤 이상의 선박은 삼 년 이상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고 오 톤 미만의 선박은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태안해경 관계자는 겨울철은 해상기상이 불량한 시기로 사고 발생 가능성이 증가함에 따라 음주운항 특별단속을 통해 선박 운항 질서 확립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당진 고대면 종합운동장에 어린이 교통안전 쓰리디 입체 영상관이 생겼습니다. 어린이들은 이곳에서 체험과 현장 교육을 통해 안전한 교통문화를 배울 수 있습니다. 당진시 어린이 교통안전 쓰리디 입체 영상관이 공사를 마치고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총 사업비 십육억 원이 투입된 어린이 교통안전 쓰리디 입체 영상관은 당진시 고대면에 위치한 종합운동장 내 어린이 교통공원에 이백구십이 제곱미터 규모로 건축됐습니다.
어린이 교통안전 쓰리디 입체영상관은 어린이들이 자연스럽게 교통안전 문화를 배울 수 있도록 교통안전 교육과 체험이 이뤄지는 곳입니다. 어린이들은 어린이 눈높이에 맞춘 교통안전 관련 영상물을 볼 수 있고 이 밖에 안전한 자전거 타기 및 킥보드 타기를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할 때 초록불로 바뀌면 어떻게 건너야 돼요?
손 들고요.
한번 해볼까요?
어린이 교통안전 쓰리디 입체영상관은 마무리 개관 준비를 거쳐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 개관할 예정입니다. 당진시 관계자는 어린이 교통안전 입체영상관을 건립하면서 기존 어린이 교통공원에 대한 시설 환경 개선을 함께 추진했다며 시범 운영 등 정식 개관까지 마무리 준비를 조속히 마쳐 지역 어린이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하나만으론 의미가 없지만 둘이 만나면 따뜻한 사랑으로 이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세요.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우리 이웃들. 나와 이웃이 하나가 되는 진정한 의미를 깨닫는 순간, 세상은 더욱 행복해집니다.
이 캠페인은 당진시와 함께합니다.
잔잔한 바다처럼 소박한 일상을 지켜나간다. 끊임없이 혁신을 꿈꾸며 현실로 만들어 나간다. 우리가 가진 것으로부터 내일의 아침을 열어나간다. 그렇게 지속 가능한 미래로 당당히 나아간다. 당진.
대한민국 지방자치 부활 이십칠 년 선진의회로 발돋움하고 있는 당진시의회. 지방선거를 통해 시민들의 기대와 성원 속에 제삼 대 당진시의회가 새롭게 출발했습니다. 확실한 변화로 열린 의회, 일하는 의회를 구현하기 위해 제삼 대 당진시의회는 이 개 구 개면 삼 개동을 대표하는 의원과 비례대표로 구성된 십삼 명의 의원들이 시민의 일꾼이자 대변자로 열린 의정 구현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민주적 의회, 생산적 의회, 창의적 의회, 시민의 행복을 만들어가는 당진시의회. 시민의 작은 목소리에도 귀 기울이기 위해 현장 중심의 의정 활동을 펼치고 집행부의 견제와 감시 역할을 통해 시민의 알 권리 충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당진 시민의 대변자로서 선진 지방자치를 이끄는 당진시의회. 확실한 변화로 열린 의회. 일하는 당진시의회가 시민 여러분과 함께합니다.